안녕하세요. 사촌바위솔이에요. 제가 야생화 블루베리님 이벤트에 당첨이 됐잖아요. 그래서 보내와 가지고 제가 이렇게 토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놨답니다. 내년에 이거 꽃을 피우고 씨앗을 발아해 가지고 제가 싹이 나오면 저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눔할게요. 그래야 이벤트로 나눔을 주신 야생화와 블루베리님들 때문에 보람도 있고요. 제가 어쨌든 정성 들여서 잘 키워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지켜봐 주세요. 이 소소한 일상으로 작은 떡시루가 아니고 콩나물 시루인가? 거기다가 오늘도 날씨도 아주 가을 날씨, 화창한 가을 날씨라 이렇게 또 분갈이를 한번 하나 했답니다. 한쪽은 델라스고요. 한쪽은 칼카레움이에요. 이렇게 같이 합식을 해서 분갈이를 했답니다. 난 화분에다가 오늘도 소소한 일상으로 이렇게 난 화분에 구멍을 내가지고 오색 기린초를 심고 여기다 위에는 클라라를 심었습니다. 클라라 자구를 띄어서 이렇게 심었습니다. 어때요? 이쁜가요? 소소한 일상으로 바위솔과 함께 즐기는 시간이랍니다.